자, 오늘은 그 세 번째 동영상 조인트 등록 쪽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환경 설정했고요. 그다음에 부재 등록, 이 세 번째 아이콘 조인트 등록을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조인트 등록을 실행해서 보시면 탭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Base plate, splice, shear plate, purlin, guts, brace까지 쭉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왼쪽부터 차근차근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자, 제일 먼저 base plate 쪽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부재 등록을 했는데요. 여기서 그 부재 등록한 부재가 여기 보시면 profile 1번 쪽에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뭐 칼럼 부재 사이즈 400에 400짜리, 350, 350, 뭐 300에 300짜리가 보이시죠? 자, 400에 400짜리부터 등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00에 400짜리 등록을 할 건데, 여러분 그 프로젝트 폴더에 넣어놓으셨던 그 basic 파일을 열어보시면 기둥 접합 상세도 1번이라는 도면이 있습니다. 자, 이걸 더블 클릭해서 열어놓으시면, 자, 여기 보시면 base에 관한 디테일이 있습니다. 350, 350짜리, 그 다음에 타입, 네, B타입 이런 식으로 해서 도면이 있죠. 자, 그러면 1SC1 먼저 한번 등록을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다가 도면을 띄워놓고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SC1 350에 350짜리네요. 350, 350짜리고, 자, base plate thickness는 450, 450, 25T네요. 자, 그럼 여기다가 thickness 25T, 그 다음에 width height는 450, 450. 자, 이렇게 등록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hamfer XY는 말 그대로 모따기입니다. Base plate 끝에 모따기 할 경우, 지금은 정사각형 네모 형태이기 때문에 모따기를 안 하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rib plate는 지금 15T라고 되어 있네요. 자, rib plate 15T. 그 다음에 width는 지금 폭이 350의 절반이니까 175 정도, 170 정도 적당히 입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70이고 높이는 300. 자, 그 다음에 모따기가 중요한데요. 여기서 지금 모따기 모양 보시면 이렇게 경사진 모양으로 되어 있네요. 그러면 자, 이쪽 높이 쪽 값이 여기 보면 이 Y 값 있죠? 이 Y 값이 100이 되는 거고, 자, X쪽 값은 이 폭 전체 값을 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170 이렇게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25, 450, 450, 그 다음에 15T, 뭐 170, 300, 170. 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BP, RP 여기까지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다 뭐 1번이나 2번 이렇게 입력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기까지 등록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 입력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bolt hole pitch를 볼까요?
자, 여기서 주의할 거는 뭐냐면 이 plate, 이 형강의 방향입니다. 방향. 이게 지금 우리가 봤을 때 I 형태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우리 조인트 등록상에서도 그림이 I 형태로 되어 있죠. 자, 이 상태로 그대로 똑같이 놓으시고 요 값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요 192 값이라는 거를 여기서 입력을 하시고 커서를 밖으로 떨어뜨리면 이 나머지 값은 자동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쪽 폭은 330이네요. 330. 네. 등록하시고 됐습니다. 그러면 base하고 hole pitch가 다 입력이 됐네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파이 20짜리 앙카볼트네요. 자, 여기에서 20짜리면 hole 26돌이니까 됐고요. 그 다음에 볼트는 M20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M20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정착 길이가 length가 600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정착 길이 600, 전체 길이는 720이라고 되어 있네요. Type number는 1SC1, LSC1, 네. 정착 길이 L600, 720. 네. 자, 이 형태로 입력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정착 길이가 요 길이가 400, 요 길이가 200이네요. 자, 그러면 요 길이가 400, 옆으로 나간 길이가 200, L 타입이고, 네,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타입은 number는 A 타입을 type number 1, 2, 3, 4 이렇게 올라가는데요. 타입 1번이라고 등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등록. 자, 하나 등록해 놨죠. 자, 등록이 된 다음에는 바로 이 도면을 그려볼 수가 있습니다. 도면 디테일을 그려서 내가 정확하게 등록을 했는지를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등록을 하시고 여기다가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체크를 하시고 조인트 디테일 그리기 이 버튼 있죠. 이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화면 뒤에서 이렇게 조인트 디테일이 그려집니다. 잘 그려졌네요. 자, 이상 없이 잘 그려졌는지 치수를 반드시 출력을 해가지고 확인해 보실 걸 권합니다. 자, 이상 없이 잘 그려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도면은 이제 저장을 해서 이 하이마트에 여기 프로젝트 폴더에 바로 a-01.dwg라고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도면은 나중에 출력을 하셔서 납품하는 도면으로 같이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이번에는 요 400에 400짜리도 한번 같이 한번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SC1A네요. 자, 400에 400짜리고, 자, 똑같고, 여기는 30T 500에 500이네요. 30T 500, 500. 자, 보지 마시고 같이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0T 300 똑같고, 200이니까 200에서 16T 한 190 정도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190. 자, 190.
자, 그 다음에 반드시 확인하셔야 될 거예요. hole pitch요. 자, 238 입력하시면 되고, 자, 이쪽은 380입니다. 380. 자, 이렇게 해서 요 나머지 엣지값까지 확인하시면 좋겠죠. 자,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고, 똑같은 M20이고 정착 길이 똑같은 형태네요. 자, 그렇게 해놓고 타입 넘버만 2번으로 바꾸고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똑같은 방법으로 300에 300짜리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300에 300짜리고, 자, 20T에 400, 400, 그 다음에 15T 300, 150, 140 정도 좀 적당할 것 같습니다. 140, 300, 140, 100. 자, hole pitch는 150, 280이네요. 자, 이쪽 값이 150, 이쪽 값은 280. 자, 이렇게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됐고, 20T 됐고, 요거는 타입 넘버 3번으로 등록. 자, 250, 250, 9에 14까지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250, 250, 9에 14. 자, 20T 350, 350. 자, 15T 300, 250, 125, 125, 120 정도, 폭은 120 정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hole pitch는 102고 230이네요. 자, 102, 위쪽 폭은 230, 네, 124, 124 됐습니다. Rib thickness는 15T 됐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착 길이 600. 자, 타입 넘버 4번으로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면 base 조인트 등록은 다 된 겁니다. 자, 하나, 하나, 둘, 셋, 네 개입니다. 자, 됐죠? 자, 그러면 요걸 한번 조인트 디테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1번이 있으니까 요걸 닫아버리고 이 상태에서 체크를 하시고, 체크를 하신 상태에서 조인트 디테일 그리기 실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1번, 2번, 4번까지 그리셨습니다. 자, 됐습니다. 그림 반드시 확인하시고요. 됐습니다. 자, 4번까지 됐습니다. 지금 이제 한 가지 안 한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 보면 다 1 다시 1 다시 안 가고 또 1 다시 안 가고 다 그 이 place 부분이죠. 그러니까 여기 place 부분을 다 1로 그냥 입력한 상태로 그렸습니다. 자, 이거는 이따가 그 모델링이 끝난 상태에서 앙카 디테일 도면 그리고 앙카 디테일 그리고 나면 이제 이쪽에 이제 그 place 개수가 나오거든요. 그 도면을 가지고 이제 다시 와가지고 수정해주고 다시 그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따로 편집 작업하지 마시고 확인 작업만 하시면 됩니다. 확인 작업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면 이제 지금 앙카 그 base 우리가 1047번 그 joint number component number 1047번을 이용해서 그 base plate를 입력할 건데, 그거 등록까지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진행하시면 되냐면 bracket 쪽, 이 splice 쪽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plice 쪽 진행해 볼 건데, 이 splice 쪽은 지금 저희가 올려놓은 basic 도면 철골 접합 상세도 1번 도면 열어보시면 있습니다. 1번 도면 열어보시면 400, 200짜리, 250짜리, 500, 200짜리 쭉 있네요. 부재별로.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지금 저는 뭘 해볼 거냐면 이 400, 200짜리부터 불러오는데, 자, 요들 입력을 안 하고 그 SCSS라고 있습니다. SCSS를 불러와서 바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SCSS 그 일본에서 그 나온 그 조인트 standard 책자죠. 그래서 뭐 볼트 사이즈하고 재질별로 다 입력을 해놨습니다. 전체 사이즈를. 그 다음에 요 밑에 그 부재 내력 불러오기라는 버튼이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그 마이다스에서 쓰는, 마이다스에서 부재 내력을 계산했을 때 그 나오는 plate thickness하고 볼트 개수도 저희가 다 수작으로 입력해 놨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불러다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SCSS 불러오기. 자, 9T, 12T, 9T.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bracket 길이를 입력해 주는데 한 700 정도를 할까요? 700 정도 bracket 길이를 입력을 해주면, 자, 여기서 센터인지 face인지, 기둥 센터인지 face인지 그걸 기준으로 입력하는 겁니다. 자, 센터로 하고 디폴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00짜리 등록하시고, 그 다음에 뭐 500짜리도 있죠. 그죠? 500짜리도 SCSS 불러와서 등록하시고, 자, 그 다음에 300에 150짜리도 불러와서 등록하시고, 자, 250에 125짜리, 자, SCSS 불러오기. 자, 250에 125짜리는 M16이네요. M16을 선택하고 불러오고 등록하고, 자, 400, 200짜리, 250, 1짜리, 500, 200짜리, 400, 200짜리, 250, 125짜리, 250, 125짜리. 자, 전체 다 등록이 됐습니다. 자, 이것도 여기 부분을 클릭을 하셔가지고, 클릭을 하시면 전체 선택이 되죠. 이렇게 선택이 되고, joint detail 그리기 버튼이 있죠. joint detail 그리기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자, 어떻게 조인트가 등록이 됐는지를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볼트 개수랑 thickness랑 이런 것들 확인하셔서 잘 등록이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편의상 SCS를 불러오기 해서 그냥 바로 입력을 하셨는데, 만약 여러분들 실제 프로젝트를 진행하실 때 대부분 보면 우리 접합 상세도가 있죠. 이렇게 접합 상세도를 보시고 thickness라든가 볼트 사이즈 잘 맞춰서 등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진행할 거는 beam to beam 쪽 조인트, 그쪽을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자, beam to beam 쪽, 그 shear plate 조인트죠. Shear plate 조인트 쪽은 철골 접합 상세도 2번 요 드로잉을 열어보면 있습니다. 자, 기둥에 이제 조인트 될 때 하고, 그 다음에 빔에, girder나 빔에 빔이 조인트 될 때 어떤 형태의 조인트 되는지 이렇게 다 잘 나와 있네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볼트 사이즈하고 볼트 개수죠. 요것만 맞춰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또 그 중요한 게 이제 뭐냐면 이 매크로 이 넘버를 어떤 걸 선택할 거냐인데요. Single shear 있죠. 이렇게 single shear. 우리가 보통은 185번을 많이 쓰시는데, 이 185번보다는 JP 11번을 저는 더 추천을 하겠습니다. JP 11번이 각도가 지거나 경사가 지거나 이럴 때도 플레이트가 깨지면 항상 없이 잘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J185번보다는 JP 11번을 추천합니다. 자, JP 11번이 이런 single shear 형태입니다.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부재는 자, 뭐 큰 거부터 선택을 할까요? 400, 200짜리. 뭐 상관없습니다. 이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400에 200짜리인데 200, 200짜리는 이제 우리 프로젝트에 없네요. 자, 500, 200짜리고 500, 200짜리, 12T, 12T, 그리고 볼트는 5개 M20이네요. 그러면 우리가 똑같이 여기서 5개 M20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그리고 500, 200짜리, 그 다음에 400에 200짜리, 400, 200짜리 9T고 4개, 9T, 9T 4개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9T, 9T 4개 등록하시고, 그 다음에 300에 150짜리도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300에 150짜리 9T고 3개네요. 300에 150짜리는 9T M16이네요. 자, M16, 자, 3개 등록. 그 다음에 200에 125짜리, 200에 125짜리. 자, 똑같이 M16이고 9T 3개 똑같은 정보네요. 자, 등록. 자, 하나, 둘, 셋, 네 가지 사이즈가 등록이 됐습니다. 요거 200에 200짜리는 포스트 쪽 같은데 나중에 다시 똑같이 등록하시면 되겠네요. 자, 됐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고 조인트 디테일 그리기를 하시면 자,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12T고 볼트 개수 5개, 4개, 3개, 3개 이런 식으로 다 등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면 우리가 이 프로젝트에서 사용할 그 메인 부재의 등록은 다 됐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반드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다 확인하셨으면 뭘 해주셔야 되냐면 이 조인트 파일 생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조인트 파일 생성. 자, 전체 선택하시고 조인트 파일 생성하시고, 자, splice 쪽도 전체 선택하시고 조인트 파일 생성하시고, 자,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하시고 조인트 파일 생성해 주시고, 자, 이 조인트 파일이라는 게 뭐냐면 이제 한번 프로젝트 폴더로 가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어서 보시면 attribute 폴더로 가서 보시면 우리가 맨 처음 생성했던 파트 파일 정보가 보이고, 자, 방금 생성한 그 조인트 파일이 조인트 넘버별로 지금 쭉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확인되시죠? 자, 1047번, 그 다음에 뭐 NC10번, 그 다음에 JP11번. 자, 이런 식으로 조인트 파일까지 쭉 생성이 된 겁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장하시고요. 자, 여기까지 따라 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베이직 파일을 도면을 직접 출력을 하셔가지고 한번 보시면서 부재 등록까지 쭉 같이 진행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이 다음 동영상부터는 실질적으로 모델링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